안녕하세요. 루덴스 파트너스의 성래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루덴스 파트너스는 로봇 기술과 푸드 기술에 최적화된 로봇 키친 최적화 레시피 솔루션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야미당은 용산 국립중앙박물관에 새로 오픈한 아시안 캐주얼 델리로서 루덴스 파트너스가 튀김 로봇과 국수 로봇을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루덴스 파트너스의 아토봇 시스템은 협동 로봇보다 좀 더 섬세한 공정을 수행하면서 셰프가 요리한 음식에 최대치로 가까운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튀김이라는 요리는 정확한 온도와 타이밍의 결합물로서 아토봇은 입력된 값으로 오차 없이 공정을 진행합니다. 아토봇은 트렌드에 따라서 다양한 요리를 시즌마다 레시피를 만들어내고 이를 매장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모든 셰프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데이터베이스의 연동이 아니라 end customer의 주문을 직접적으로 연동할 수 있도록 구조를 개선하는 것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소비자 니즈에 맞는 최적화된 레시피를 루덴스는 계속 개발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시즌별 그리고 지역별 다양한 맛있는 레시피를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야미당 화이팅!